가볍고 성능 좋고 저렴한 노트북 사고 싶어요. 이 고민 말끔히 없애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역대급 미친 가격의 노트북입니다. LG의 간판 노트북이죠. 2025 l g 그램 15인치 코어 i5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LG가 얼마나 할인해주겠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비싸다면 제가 할인 정보를 가지고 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현재 41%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 정말 역대급 초대박 할인 아닌가요? 해당 노트북은 인기가 많아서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될 역대급 기회를 잡으세요. 살까 말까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에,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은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제품 설명 전에, 여러분이 가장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정상 판매 가격은 224만 원인데 현재 상시 할인을 40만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회원이시라면 와우 할인 53만 8610원 할인받아 130만 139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윈도우 11까지 탑재되어 있는데 224만 원짜리 2025년형 최신 노트북을 130만 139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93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이건 뭐 할인 폭이 블랙프라이데이 저리 가라네요. 이 가격 진짜일까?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으므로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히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을 위해 할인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가격 노트북을 고를 때 체크해야 할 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먼저 어디에 사용할 것인가를 명확하게 정해야 합니다. 인터넷, 문서 작성, 유튜브나 OTT 시청 등 일반적인 용도로 사용한다면 중저가의 제품으로도 충분하며 게임을 즐기거나 영상 편집 등 고성능 작업이 필요하다면 고사양 라인업의 제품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 용도를 결정했다면 그에 맞는 사양을 살펴봐야 하겠지요. 상세 정보를 볼 때마다 낯선 용어들로 오히려 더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기억해 보세요. CPU는 노트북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여 다양한 작업 수행을 빨리 할수 있도록 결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숫자가 높을수록 좋은 성능이라고 할수 있어요. 램은 노트북의 단기 기억 장치로 실행 가능한 프로그램을 파악하고 빠르게 전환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램 속도는 데이터가 CPU 안팎으로 흐르는 속도를 결정하는데 램이 너무 느리면 휠 커서를 돌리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됩니다. 8기가 램 정도면 일반적인 작업에 충분하며 고성능의 작업을 자주 한다면 16기가에서 32기가 램 이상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와 해상도는 사용자 경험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큰 화면은 작업 공간이 넓어서 편리하지만 휴대성이 떨어질 수 있고 반대로 작은 화면은 들고 다니기는 좋지만 작업 효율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해상도 역시 중요합니다. 해상도가 높을수록 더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지만 그와 함께 배터리 소모도 같이 크게 늘어나기 때문에 대부분의 작업에는 f HD 해상도가 적합합니다 하지만 영상 및 이미지 편집 게임 등 해상도가 필요한 작업을 주로 하신다면 좀더 높은 해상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지요. 데스크탑처럼 고정된 장소가 아니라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는 노트북은 무게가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보통 무게가 1.5kg 이하여야 가볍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다고 느끼는데요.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니는 경우라면 무게와 크기를 꼭 체크해 보세요. 최신 노트북들이 얇고 가벼워지면서 내장 포트 수를 많이 줄이는 추세여서 내가 자주 사용하는 포트가 포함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외부 장치 연결을 자주 한다면 USB-C와 A 그리고 HDMI와 유선랜 연결 등 나에게 필요한 다양한 내장 단자를 제공하는지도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LG 그램은 어떤 제품일까요? 그램하면 바로 가벼움이죠. 1.29kg의 얇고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렇게 슬림한 바디에 다양한 포트들이 부족함 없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휴대폰과 노트북을 연결하여 자유롭게 사진이나 파일을 공유하고 전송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OS 종류에 따라 연결이 안 되어 불편했던 적 있으신가요? LG 그램은 그런 걱정이 필요 없이 그램 링크로 iOS, 안드로이드 제약 없이 자유롭고 스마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39.6cm 슬림 베젤의 대화면으로 쾌적하고 생생한 몰입감을 느끼실 수 있으며 빛 반사를 낮춘 안티 패널이 눈의 피로감을 덜어주고 350니트의 화면 밝기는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인텔의 최신 프로세서인 에로 레이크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며 윈도우 11%프로 또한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음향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LG그램은 생생한 입체 사운드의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 영화나 드라마를 볼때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음향을 제공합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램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을 말해주는 노트북을 41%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지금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LG 그램은 항상 인기가 많은 제품으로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빨리 서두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